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어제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서 잠을 못 이루겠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로 봤던 미스터트롯 더 무비가 IPTV로 집에서 보는 게 가능해서 오늘은 콩닥콩닥 뛰는 마음도 달랠 겸 하루 종일 영웅님 더 무비 보고 또 미스터트롯 서울 콘서트 재방송 보고 영웅님으로 물든 하루였네요. 정말 보는데 그때가 생각나더라고요. 미스터트롯 그 당시의 그 감동을 떠올리게 하는 더 무비, 그리고 영웅님의 심플하면서도 감성적인 나레이션, 또 영웅님의 팬들을 향한 마음과 중간중간 나오는 노래들, 그리고 탑6를 향한 서로의 마음들, 저는 정말 보고 또 봐도 질리지 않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
그러니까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사람들과 마주하면서 노래를 해야 되는구나, 나는.
오늘은 더무비를 보고 난 감상을 함께 나누어 볼까 해요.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 힘든 요즘 우리 영웅님 보러 방구석 1열에서 관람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웅님의 잔잔한 목소리랑 같이요. 미스터트롯 시작할 때 처음 오디션을 보고 인사를 했던 우리 영웅님의 시간들을 기억해보고 또 그때 당시 떨렸던 순간들 또한 정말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데 정말 마지막 경연이 생각나기도 하고 저도 휴대폰 들고 문자를 했던 그 떨리는 순간들, 참 이제는 벌써 추억이 된 것 같아요. 이제는 휴대폰으로 <laughs> 스밍하고 투표하기 바쁘니까요. 휴대폰으로 영웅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지금 너무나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더 무비에서 영웅님은요, 미스터트롯 나간 그 순간부터 앞으로 계속 신기했고 신기하고 있고 신기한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고백을 하는 영웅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 저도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영웅님을 알게 되고 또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또 너무 감미로운 목소리뿐만 아니라 정말 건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온 그리고 그 가끔 장난기 많고 유머러스한 그 모습, 그 모습들에 빠졌던 순간들이 순간순간 기억나면서 앞으로 영웅님에게 생길 신기한 일들에 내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제도 영웅님이 정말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자기가 받을 자격이 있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상 3개 받으시고 그런 이야기 하시는데 저는 당연히 받아도 되죠? 하고 또 더 받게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영웅님의 팬으로서 점점 더 생각하는 부분들이나 또 무언가를 바라보는 부분들, 그리고 삶의 많은 부분들이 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미스터트롯 당시를 회상하면서 잠들어서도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노력이 배신하지 않는다는 사실, 영웅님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느끼고 또 삶에 있어서 저 또한 노력하는 모습으로 항상 모든 부분에 임하려고 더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 콘서트 연습을 하면서 많이 피곤했지만 정말 또 계속 미뤄지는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한없이 미뤄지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어려워하는 모습들, 또 마음을 힘들어하는 모습들, 그리고 관객을 만나고 관객과 소통하면서 무대에서 노래할 때 정말 가장 빛이 나고, 그래서 무대 뒤에서 행복해 행복해 너무 좋아 라고 말하면서 온몸으로 자신이 가수임을 전하는 우리 영웅님은 천상 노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그 벅차오르는 마음, 영웅님의 앞날이 그런 순간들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팬들이 있는 지금이 너무 감사하다는 그 고백, 그리고 힘든 스케줄에 어려울 법도 한데 우리 영웅님의 이런 겸손한 고백을 보면서 참 내 가수를 향한 애정이 더 샘솟더라고요. 하늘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하면서 부른 이나밋은 정말 저의 최애곡이기도 하지만 너무나 마음 깊은 곳에 위로를 주는 시간이었어요. 하늘에서 노래를 부르고 막혔던 가슴이 뻥 뚫린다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에 아, 당신은 천상 가수구나 하고 생각했답니다.
저는 정말 더무비를 보면서 또 영웅님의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목소리에 참 힐링을 하면서 영화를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집에서 IPTV로 조금 결제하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더무비를 보시고 남겨주신 영화 후기들을 한번 들어볼까요? 너무너무 재밌고 코로나 극복하기 딱입니다. 2시간이 지나가는 것도 모르고 재미있게 봤어요. 좀 더 시간이 지나면 각자 활동을 하게 되어서 지금처럼 6명이 함께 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멤버 간의 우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래요. 할머니와 엄마와 함께한 영화, 영웅님의 노래에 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웅님의 감미로운 목소리 나레이션이 감동적이었어요. 보는 동안 감동의 소름이 돋았답니다. 아는 내용, 아는 노래였지만 그래도 또 감동적이더라고요. 오롯이 노래하는 장면을 끊임없이 볼 수 있어서 정말 더 감동적이었어요. 중간중간 영웅님 나레이션도 정말 듣기 좋았습니다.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행복한 시간을 선물 받은 기분이네요. 모두 건행! 콘서트 보러 가기 전에 탑식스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한 무대인지 콘서트인지 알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무대 뒤의 이야기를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나레이션에 빠져서 헤어날 수 없는 시간이었네요. 팬으로서 이렇게 엄마와 함께 시간 내서 같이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엄마도 많이 웃고 노래 부르시면서 좋아하셨어요. 정말 위로받고 힐링되는 노래 그리고 시간이었답니다. 정말 재미나게 보았어요. 등수에 상관없이 마음 편하게 볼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탑식스 분들 정말 사이 좋아 보여서 더 좋네요. 눈호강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힘든 시기에 힘을 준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2020년 힘겨운 시기에 눈물과 위로와 감동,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기운을 받았답니다. 개인적으로 늘 힘든 일들이 많았는데 큰 위로를 받았어요. 영웅님, 늘 응원하고 늘 함께하겠습니다. 이렇게 감동을 받았다는 내용들의 후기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저 역시 감동으로 꽉 찬 2시간이었어요. 우리 영웅님의 나레이션은 말할 필요 없죠? 다들 방구석 1열에서 영웅님 목소리로 귀호강 그리고 영웅님 이야기 들으며 눈호강하는 시간 되기를 바래요.
또 앞으로 한 달 남은 2020년 이 시간 동안 우리 영웅님에게 더욱 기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우리 영웅시대도 열심히 달려볼까요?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해서 너무나 즐거웠던 영웅이뽀였습니다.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뽀도 너무 이뽀, 영웅 이뽀.